멧돼지입니다. 멧돼지? <laughs> 아니지. 세주아니입니다. 왜 인장 스타트 하냐고요? 에이피 갈 거니까요.
너 따위에 내 목을 숙일 것 같나?
계속 있던가 이거? 근데? 계속 있지? 어. 계속 있죠? 옛날에 리메이크 되기 전에 에이피 세주도 해보고 탑 세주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맞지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해도 되는 거지? <laughs> 에이피 천 찍으면 뭐 달라지겠지 뭐. 천 가까이 가면. 안 그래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말고. 음 이거 마간도 올려야겠네? 음흠. 세주아니가 탱커류 챔피언이죠.
돌격하라!
어 이거 좀 이따 해야겠다. 탑세주 해야겠다. 탱커류 챔피언인데 얘가 좋은 점은 이제 팀원들과, 팀원들과 연계해서 씨씨를 넣을 수 있다는 거. 정글계 브라움? 근데 브라움보다 조금 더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많긴 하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단단함을 추구하고 팀에 진짜 팀에 들어갔을 때 묵직함을 추가해주는 챔프 중 하나예요, 세주아니가. 그래서 세주아니가 패시브가 이제 근처에서 근접 평타를 때리면, 아닌가 이거? 아, 그거 이에 들어가 있나? 아, 이제 패시브는 마저랑 말자와 비슷한 건데, 말자가 씨씨를 씹는다면, 스킬 하나 씹어준다면, 세주는 이제 막 그냥 마저랑 마방 그 방어를 올려주는 건데, 세주가 원래 기본적으로 탱커잖아요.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
그래서 이 추가량이
한 놈도 살려주지 않겠어.
추가가 눈에 딱 띄게 보여요, 이게. 아, 아, 이런 식으로 방금 이제 꺼진 여진 비슷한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으아! 무기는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여진처럼 이제 딱 저거 꺼질 때까지 마저랑 마방이 증가, 물방이랑 마방이 증가합니다. 근데 어차피 뭐. 아! 그리고 Q 스킬은 간단한 돌진 스킬이고요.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평범한 돌진 스킬입니다. Q 스킬은 airborne이 붙어있고,
히야!
W가 생각보다 세네.
멧돼지 먹잇감들이로군.
내가 삼 렙을 찍어야 이걸 들어갈 텐데.
후야!
아니 친구야, 나도 삼 렙 찍게 해줘.
밟아버려!
나도 삼 렙 좀! 아, 잘못 찍었어! 삼 렙 좀 찍게 해줘.
가서 뭉개버려!
삼 렙 한참 뒤에 찍었어요, 저 찍은 다음에.
죽어라!
아니, 세주아니를 암만 오랜만에 하지만 저렇게 얻어맞는 건 너무하잖아요.
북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진짜 죽기 직전까지 얻어맞았어, 방금. 그리고 W 스킬이 이제 첫 타에 한번 휘둘러서 적들을 모으고, 두 번째 타에 내리치면서 한 번 더 데미지 주는, 음, 뭐라 해야 되지? 미니언들만 모으든가 이게? 어쨌든 그런 스킬입니다. 그래서 오늘 할 세주아니에서는 메인 딜 역할을 맡을 거고요. 잘못 눌렀다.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신발도 사서 해야 되는데.
난 싸울 테니까.
그리고 이 스킬은 아까 말했던 이제 팀원과 호흡을 맞출 수 있는 스킬. 근, 세주아니 근처에서, 근처라고 해도 뭐 좀 거리가 있어요. 근처에서 근처 챔피언이 평타를 때리면 챔피언에게
것을 되찾는 거다!
스택을 쌓습니다. 지금 W로도 쌓고 있는데 세주아니 포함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세? 내가 약한 건가?
으악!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그래서 그 이 스킬이 네 개 쌓이면은 세주가 이제
전진! 히야!
이 스킬을 쓸, 이 스킬을 그래서 저한테 쓸 수 있게 돼요. 스택이 네 개 쌓이면. 브라움이랑은 조금 다르죠.
내가 헬리오드의 지배자다!
브라움 거는 이제 좀 그거를 자기가 제어를 못한다면, 세주아니는
후야!
자기가 자, 제어할 수 있다는 점이 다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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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평타 쳤, 평타 쳤으면 잡았는데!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세주는 세주가 그 스턴을 제어가 가능해요. 언제 걸어주고 걸, 안 걸어주고 그거 할 수 있어. 걸렸다고 다 쓰는 거 아닙니다. 굳이 다 안 써도 돼요. 한테 때는 써주는 게 낫긴 하겠죠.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그래서 그런 스턴과 궁극기에도 스턴이 달려있거든요. 첫 한 명에게 스턴을 넣고 그 주변으로 슬로우 장판을 깝니다. 그래서 이니시하기 되게 용이한 챔피언이죠.
브레스! 물어! 죽어라!
자, 봅시다. 데미지가 얼마나 나오나. 오케이, 한 방에 터뜨렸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아니, 이게 좋은 게 아니잖아. 잠깐만. 킬을 먹고 싶다고, 얘들아. 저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난 정복의 화신이다.
집 갔다가 템 사오죠. 지금 이 템으로는 안 되겠어. 밤수, 밤수 온! 밤수 갑시다. 너만 믿는다, 밤의 수학자. 너가 희망이다. 너밖에 없다.
나약함 따윈 용서하지 않겠어.
존나 나약해. 베이가한테 얻어맞고 죽는 애가, 죽을 뻔하는 애가 어딨어. 그것도 아직 십 분도, 이십 분도 안 된 극초반인데 지금 십 분도 안 됐어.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베이가한테 얻어맞고 엉엉 우는 애가 어딨어.
버티고 싸워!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잡긴 잡, 그 이제 이거 공 보시면 그 슬로우 장판이 끝날 때 한 번 더 데미지 있습니다.
날 상대할 수 없을걸?
일 대일은 센데 근데? 무지막지하게 센데? 지금 이게 원거리 대 근거리니까 그렇지 top에서 쓰면 쓸만할 것 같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생각보다 데미지가 꽤 센데? 근데 템이 이러면 안 세긴 힘들긴 하겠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오! 원콤! 사기인데? 이에도 그 그냥 이 날리는 것도 데미지 있거든요. 그리고 기절하고 때리는 건 그거는 기절한 뒤에 추되면 패시브 딜이고.
무기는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전속력으로!
아까 깍! 조금 더 다듬으면 진짜 솔랭에서 써볼만 하겠, 솔랭은 말고 자랭에서 써볼만 하겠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이거? 얘도 커엽습니다. 아, 밑에 이 멧돼지 이름은 브리슬리인데 뭐 누누와 올럼프, 퀸과 발로 그런 느낌으로 안 해주더라고요. 음, 브리슬리라는 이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누누만 그렇게 두 명으로 이름 해줬죠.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아니, 빨리 꺼져.
전진!
오, 쎄!
멧돼지 먹잇감들이로군.
오, 센데요? 이게 세면 이상한 거 아니야? 안 세야 맞는 거 아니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대포는 못 참지. 머포는 못 참지.
적 더블
뭐야! 밟아버려!
대신 얘는 이제 라인전에서 조금 부족하지라도 할지라도 한타 가면, 한타가 세나서 원래 한타 때 특히 근접 애들 뭐 잭스라든지 요네라든지 피오라, 특히 평타를 많이 쳐야 되는 애들이랑 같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주죠. 이제 올려야지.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옛날에 나왔던 조합인데 삼성갤럭시에서 사용했던 조합이거든요. 세주아니 브라움, 브라운이라고 불렸죠. 팀의 든든한 탱커 둘에다가
끝장내주지.
무한으로 스턴 넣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턴 계속 넣으면서, 너가 아직 안 맞아봐서 모르는구나 이거.
깨버려!
계속 스턴 넣으면서 팀의 든든함을 책임져주는 그런 빌, 그런 조합이 있었어요. 브라운이. 그래서 그때 한창 엠비션 선수가 현역으로 활동하시던 시기였는데,
프렐류드는 내 것이야!
그래서 세주아니가 그때 대세 챔프였을 거예요. 그 브라우니 때. 약간 그 전에도 있었는데, 음, 들어가면 죽지 않을까? 음, 알았어, 갈게, 갈게.
혹한은
그렇게 화를 내고 그래. 밤새 싸울게. 그래, 알았어. 화를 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번 판 굉장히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메자이가 십사 스택이고 밤수가 나오고 했어도 이번 판 어려울 것 같아. 내셔도 하나 올려. 십일 회까지 왔어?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십일 회까지 왔다고? 너무한데?
조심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좀 그렇다 친구들. 뭔 벌써 다 오니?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궁은 왜 킨 거야? 난 들어갈 생각이 없어, 친구. 아직 궁이 안 나왔잖아, 나는. 기다려.
전장의 지배자.
저렇게 도망가버리면 할 게 없네.
우리 것을 되찾는 거다.
일단 메자이는 착실하게 쌓이고 있으니까 그거를 이득이라고 치죠. 메자이가 착실히 쌓이고 있고 연운도 쌓이고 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쉽지 않네 이거. 그리고 어둠의 석도 착실히 쌓이고 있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해볼까 이거 탑세주 좋을 것 같은데 왠지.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너 아까 나한테 맞아왔잖아. 야. 어, 야스.
전속력으로! 이거나 먹어라!
전장의 화신.
이렇게만 하고 도망가줘야 돼요.
처치했습니다.
쟤 왜 이렇게 세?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아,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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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죽을 뻔. <laughs> 위험했다. 진짜 죽을 뻔했다 이거.
조심해!
피 관리가 안 된다 지금. 이거 아무래도 레드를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피 관리가 생각보다 안 되네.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궁극기가 근데 이게 그치? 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진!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더블 킬.
궁 데미지가 세긴 한데 저게 일 타가 센 게 아니잖아요. 이 타가 세잖아.
내가 프렐요드의 지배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타가 센 거라서 지금 일 타만 있는 이 상황에서는 별거, 별로 일 타만 거의 맞는데 의미 없다고 봐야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잡긴 마-, 잘 잡는데 아직은 후반에 딜 부족 현상이 있을 수도 있어.
오!
그만 떠들어.
오!
행동으로
뭐야? 뭐냐고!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이 안 써도 된다고! 뭐냐고!
용서하지 않겠어.
정글몹 상대니까 가능한 거겠지 이거? 아니 이제 ai 상대니까. 자, 여기 궁 한번 쏘러 갑시다. 타릭은 방어 올려주는 거라서 저는 지금 상관없어요.
등 뒤에 않겠어. 숨어보시지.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전설의
메자이 때문에 이속 빠르다 친구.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왜 세지? 세면 이상한 거 아니야? 왜 세지? 이제 라바돈의 신발까지 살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바돈의 신발. 당연히 법사 신발이죠. 마관.
특히 브라더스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어.
오, 암살. 목격자 없으면 암살이라지만 지금은 진짜 그냥 암살한 것 같은데.
고통은
좀 빨라. 평타 한 대 맞으면 간다 너. 뭐냐고. 왜 세냐고. 세긴 세네요. 딜이 나오네? 우와, 이게 이 타 데미지가 미치네.
전설의
와우. 뭐야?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이게 이 스킬 쿨은 되게 짧아요. 대신 조, 그 조건이 그 상대를 근접 공격으로 네 번 때려야 된다는 거. 그게 조건이 붙어서 그렇지 스킬 쿨 타임이 굉장히 짧아서 이 스킬이 팀원에 뭐 누가 씨씨를 넣어줄 사람만 있다면 굉장히 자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복의 화신이다.
근데 혼자서 뭐 안 되는 것 같은데.
아파. 아까 설마? 쉣! 이런 씨. 괜찮아, 괜찮아. 아마도? 오히려 세주아니 하면서 아직 한 번밖에 안 죽은 게 다행, 다행, 진짜 신기한 거야. 탱으로 갔으면 안 죽었겠지만 딜이잖아요 지금. 딜템 올렸는데 이 정도면 양호한 거죠. 와, 세다. 근데 이거 진짜. 죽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십일호 전멸 뒤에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 센데? 잠깐만. 조금 불안한데? 어... 우주의 전략 갈게요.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합시다.
복하는 자비가 없어.
궁극기 데미지도 미쳐요. 팔백이에요, 팔백. 이거 이 타도 칠백이고 물리피해요 심지어. 개꿀 아닙니까? 이게 내가 에이피에 가잖아요. 그러면은 쟤네들은 물방만 올리거나 마방만 올리면 뚫린다는 거야 결국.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Pentakill.
궁극기가 잘 들어가서
마무리.
궁극기가 미친듯이 들어갔잖아요 방금.
여기서 결판을 내자.
거의 다 맞았잖아 애들.
돌격하라!
뭐냐고. 이거 맞아? 이렇게 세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얘 탱커잖아요. 에이피로 썼을 때 이렇게 데미지가 잘 나오면 되, 안 되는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Double kill.
와!
Quadra kill.
아파.
적 triple kill.
근데 지금 너무 쉽게 쉽게 가는 것 같아서 죽은 건 좀 아쉽지만 뭐 그래도 놀라운데? 죽은 건 좀 아쉽긴 하죠 당연히. 근데 지금 너무 감탄스러워. 왜 이렇게 세지 이거? 이제 우주의 추진력 나와가지고 더 자주 쓴단 말이에요.
미쳤는데? 죽지 그냥. 까비. <laughs> 삼십일 킬 이거 미쳤는데? 이게 왜 세지? 이거 센 게 이상한 거예요. 세면 안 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프 좀 생기고 이따 합류합시다. 오, 평캔 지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은 힘이 아닙니다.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어? 궁각이다. 궁각 이쁘다.
적을 처치. Triple kill.
궁각 이쁘다 했죠? 레드 먹고, 아니지, 베이가를 먹고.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나이스. 베이가를 먹고. 세다니까? 아니 칼날부리 큰 게 사라져 그냥.
죽게 될 거야.
이게 뭡니까 이게.
남
킬 뺏겼음. 혼내주세요.
멧돼지
씨에스는 뺏어먹어도 되는데 킬은 뺏으면 안 된다 너네.
조심해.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Double kill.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레드!
테니까.
남
또 하나는 누가 어느새 뺏어먹었어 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사 킬 한 거 같은데 방금. 누가 뺏었어? 이러면 주문력이 구백이고요. 대략적으로 구백. 자, 미드 가서 때리러 갑시다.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혼내줘야지.
숨어보시지.
자, 나와보세요 여러분. 아, 아!
Double kill.
아, 씨, 이걸. 아니! 이걸? <laughs> 진짜. 타릭궁에 스턴에 말이 됩니까 이게? 괜찮아요 괜찮아. 아직 기회는 많습니다. 야, 야, 하지 마라.
난
전설 더블 킬.
야, 나와라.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화나. <laughs> 화가 좀 많이 나는데? 어, 약간 스트레스 받는데? 리치베인 갈까요? 내셔 갈까요? 리치베인이 낫겠지? 아무래도 한방딜이니까 리치베인 갔다가 천백사십칠 더블유 이타 구백. 얘네 사 타를 버틸 수 있는 애가 있나 지금? 못 버틸 텐데. 일단은 뭐 풀템도 찍었고 말렙도 찍었고 올라갑시다. <laughs> 세주아니 당황스럽네. 이거 막 다 어디선가 당해보면 진짜 기분 개나쁘겠다. 이런 거 당해봐야 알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렇게 이것을 하면 기분 개나쁘구나 하면서 당해봐야 알아 이거. 미드 다 오나요? 타릭 어디 갔어? 타릭은 왜 또 bottom이야 또?
나약함 따윈 용서하지 않겠어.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Triple kill. Quadra kill.
뭐 맞았길래 피가 이렇게 됐죠 저? 뭐 맞았는데 나?
남의 뒤에 숨지 않겠어.
주문력 천사? 타릭 저기 있냐 왜 또? 언제 올라갔냐? 아, 근데 저 지평선이 너무 짜증나서 지평선만 없으면 좀 여유롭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냥 붙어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평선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요 저거. 사람을 아주 열받게 하는 궁이야. 얘들아, 지평선 좀 빼봐라. 좋다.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아니 친구들, 비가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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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송곳니 맛 좀 보시지.
위험했다.
마무리.
여기서 결판을 내자.
진짜 위험했다 이거. 후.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이거는 일 대일에서 쓰는 걸로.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게 딜이 확실히 좋은데 데미지가 부족한 것도 아니거든요?
포탑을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됩니다.
근데 몸이 너무 약해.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통은 당연한 대가.
킬.
몸이 너무 약해요. 그래서 결국 맞으면서 때려야 되는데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맞으면서 때려야 되는데 맞지를 못하겠어.
여기서 결판을 내자.
아파요. 빰! 네, 세주아니였습니다. 에이피 세주아니였습니다. 그럼 이만.
승리.